안녕하세요, 카맨입니다. 와! 카맨이 오늘은 포켓몬고에 새롭게 등장한 선물로만 받을 수 있는 7km알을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. 카맨이 7km알을 좀 여러 개를 걸어놨거든요. 7km 알 일단 6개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알로라 포켓몬이 나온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하면서 go go!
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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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.
자, 대망의 7km 알 6개가 까지려고 합니다. 와, 카맨이 7km알을 처음 까보는데요. 자, 그럼 알로라 포켓몬을 기대하면서 첫 번째 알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하나, 둘, 셋! 오! 알로라 야옹이가 나왔습니다. 이로치라고 할 뻔했어. 알로라 야옹이가 두둥 하고 이제 첫 번째로 등장해주네요. 와우! 와, 이 나옹이 <laughs> 너무 이쁘다. CP는 374, 기술은 물기와 속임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조사 한번 해볼게요. 경이롭고 예술적이라고 나오는데 악기술의 야옹이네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 7km 알 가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식스테일! 오, 질퍽이! 호호! 알로라 질퍽이가 등장했습니다. 일단 일반 질퍽이는 보라색의 몸을 가지고 있는데 알로라 질퍽이는 이 초록색의 몸을 가지고 있네요. 자, 세 번째 7km 알입니다. 가보자. 이번에 다른 거, 나옹이 질퍽이 말고 다른 거 식스테일 한 번만 줘. 셋! 아, 또 나옹이네. 나옹이 많이 나오는데? 이번에는 CP가 363짜리 야옹이네요. 자, 7km 네 번째 알입니다. 자, 하나, 둘, 모래두지 아니면 나옹이죠. 아, 또 질퍽이야? 아, 지금 알이 두 개 정도 남았는데. 자, 이번에 한번 기대해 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또 나옹이야? 아, 식스테일이 잘 안 나오나요? 모래두지랑. 자, 마지막인 것 같아요. 7km 카맨이 들고 있는. 자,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아, 또 나옹이가 나오네. 아, 이거 알로라 식스테일이랑 알로라 모래두지는 안 나오네요. 자, 카맨이 7km 알 6개를 까봤는데 나옹이 4마리에 질퍽이 2마리가 두둥 등장했습니다. 아마 이 나옹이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CP가 374짜리. 카맨이 오늘 새롭게 나온 7km알을 한번 까봤습니다. 다음번에는 7km 알 9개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.